퇴직, 그 후에 비로소 나답게 살아가기. 퇴직은 단지 일을 그만두는 것일까요? 아니면 삶을 다시 시작하는 것일까요? 50대 사무직 남성, 퇴직 이후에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회의실에 들어갔는데 인사과에서 통지가 있었어요. 30년을 다녔는데 이렇게 한 통의 메일로 끝나더라고요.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사표 한 장으로 바뀐 건 일자리라기보다는 존재감이 더욱 컸습니다. 밤낮이 바뀌고 밥 먹는 것도 귀찮고 이게 사는 건가 싶었어요. 아들이 나보고 아빠처럼 되긴 싫다고 했을 때 무너졌어요. 정체성을 잃고 관계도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도 아니며 아버지도 아닌 그저 집에 있는 사람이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나만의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하루에 손님 한 팀이면 됐어요. 퇴직하고 처음으로 책 한 권을 끝까지 읽었죠. 일식조리 자격증, 요트 면허 다 늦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천천히 아주 작게 시작했습니다. 다시 배우고 다시 만지고 다시 걷는 연습부터. 지금은 누가 뭐라 해도 내 삶이에요. 내가 선택한. 예전엔 회사 사람이었고 지금은 온전히 나 자신이에요. 매일 누군가와 진짜 인사하고 웃을 수 있어서 그게 고마워요. 퇴직은 사라짐이 아니라 다시 살아가기 위한 쉼표였습니다. 의미 없던 하루가 이제는 소중한 날들이 되었죠. 회사라는 무대를 내려온 후 우리는 다시 삶의 주인공이 됩니다. 나답게 살아가는 법을 이제서야 배우는 중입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본 영상 내용은 연구자 박선영 2019의 단국대학교 박사학위 연구 논문인 사무직 중년 남성들의 퇴직과 다시 살아가는 이야기 가운데에서 일부분의 내용에 근거하여 재구성하였음을 밝힙니다. 시니어의 삶을 위한 심리적 전환, 함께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Pinkmind였습니다. 감사합니다.